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요즘 전동 스쿠터 유행이죠. 어떤 핑크색 옷을 입은 미친 여자가 한인타운에서 전동 스쿠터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냈습니다. 그로 인해 한인 남자가 사망을 하셨습니다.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 미친 여자는 그냥 도망쳤고요. 미친 거 아닙니까? 아직도 못 잡았다고 합니다. 아마 다른 나라에서 여행 온 것 같은데 이제는 미국 오지 마라, 이 미친년아. 죄송합니다. 제가 흥분을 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보시는데 불편할 수 있으니 불편하신 분들은 그만 시청하시고 저의 다른 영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주의를 줬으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비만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제가 미국 엘에이에 팔십 년대 말에 처음 이민 왔을 때 저는 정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몸이 거대하신 아줌마 아저씨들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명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엘에이 와보신 분들이나 유학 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당연히 뭐 지금은 뭐 그분들 봐도 아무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왜 미국은 계속 뚱뚱해지나 한번 알아봅시다.
Obesity rates looked in twenty twelve. They ranged from low to moderate, with no states having an obesity rate above thirty-five percent. Now fast forward ten years and the rates skyrocket above thirty-five percent. It's worse in Oklahoma, Louisiana, and West Virginia, where more than forty percent of adults are considered obese.
자, 오늘의 영어 obesity입니다. 뜻은 비만, 발음은 오비, 오비 맥주 아시죠? 예전에 오비 맥주. 그 오비 맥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비 맥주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비만이 되죠. 그러니까 오비 하시고 한 번 쉬고 city. 그래서 계속 하시면 obesity, obesity, obesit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왜 미국은 비만이 이 지경까지 됐을까요? 그건 미국인들의 생활 패턴 때문입니다. 웬만한 거리로는 자동차로 이동하기 때문에 걸어 다닐 경우가 마트에서 장볼 때 빼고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마저도 마트에서도 전동 카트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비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 또한 패스트푸드나 가공된 음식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한국 음식은 전 세계에서 야채가 가장 많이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것이 반찬 때문입니다. 이것은 한식의 우수한 점입니다. 그래서 미국 vegetarian들은 한식을 너무 좋아합니다. 미국인들은 야채를 먹을 땐 샐러드를 따로 주문하거나 아니면 찐 야채, 그러니까 스팀해서 하는 vegetable입니다. 옥수수 섭취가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고기 아니면 가공식품들 뿐입니다. 야채를 먹을 기회가 너무 적습니다. 패스트푸드 음식을 보세요. 햄버거에 양상추 잘게 잘게 썰은 거 그게 전부예요. 나머지는 고기, 치즈, 튀긴 음식들. 그러니 살이 안 찔래야 안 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 미국에서는 부자들은 살이 빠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살이 찌고 있습니다. 킴 카다시안이라고 카다시안, 능력은 없이 엉덩이로 유명해진 이 유명인이 있는데 아, 몇 년 전 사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한 사진을 한번 보세요. 엄청 살을 뺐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이 킴 동생. 똑같죠? 엄청 살을 뺐어요. 그리고 다음은 에이미 슈머이라고 코미디언인데 똑같죠? 엄청 많이 뺐죠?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 어, 테슬라 씨이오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대박입니다. 레벨 윌슨이라고 코미디언인데 김신영 씨처럼 살을 많이 빼서 캐릭터를 잃었어요. 예, 대박이죠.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다들 자기가 음식 조절과 운동으로 살을 뺐다고 하는데 구라죠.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됐나 다음을 한번 보세요.
When Kim Kardashian showed up at the twenty twenty-two Met Gala in Marilyn Monroe's iconic gown, the internet went nuts. And not just because of the dress.
And I, I had to lose sixteen pounds.
TikTok was convinced Kim's slim new look was from the diabetes drug Ozempic, Hollywood's not-so-secret weight loss weapon.
Ozempic. I guess everyone in Hollywood has diabetes.
Everyone is on Ozempic. It's a miracle. It's too good to be true.
You look great. Everybody looks so great. When I look around this room, I can't help but wonder, is Ozempic right for me?
But Kim wasn't alone. Mindy Kaling, Adele, and Oprah were also scrutinized for their tight new looks.
Controversy in the diet world.
Even Elon Musk sang Ozempic's praises on Twitter, claiming to have lost thirteen point six kilograms on the drug.
그런데 이 오젬픽이라는 치료제는 뭐냐면요, 당뇨 치료제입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 치료를 하는 치료제입니다. 제가 전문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원리는 잘 모르지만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몰상식한 연예인들 때문에 이 치료제 공급에 차질이 생겼어요. 그리고 가격 또한 몇 배로 뛰었죠. 돈 많은 미국 연예인들은 한 번에 천 불, 약 백삼십만 원을 지불하는 게 부담이 안 되겠지만 당뇨병이 있는 서민들은 구하기가 훨씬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한 번 하는데 천 불입니다. 뭐 그냥 한 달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하는데 천 불입니다. 그래서 더 욕을 먹고 있죠. 그래서 더욱더 부자들은 날씬해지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욱더 뚱뚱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김정은은 반대죠. 음, 왜일까? 이 와중에 미국 국민들을 아주 시원하게 한방 먹인 유튜버가 있습니다. 니코카도 아보카도라는 먹방 유튜버입니다. 거의 천만 구독자 유튜버인데 음, 부럽네. 부럽당. 이천십육 년부터 먹방을 했는데 아주 뚱뚱한 유튜버예요. 그런데 구월 달에 갑자기 살을 어마어마하게 빼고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two step ahead 라고 자신이 이 년 전에 벌써 이 년치 분량을 미리 찍어놓고 이 년 동안 살을 빼왔던 겁니다. 시청자를 속여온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이것이 social experiment, 사회적 실험이라면서 우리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자극적인 소셜미디어를 빗대어 우리가 너무 이런 자극적인 미디어에 현혹되어 있구나 하고 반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무튼 살 빼는데 힘들었을 텐데 브라보! 그런데 반대로 한 미국 여배우가 지금 화제입니다. 이름은 아만다 바인스라는 여배우인데 한번 보시죠.
She has my eyes.
The girl must stay here with us.
Thank you so much, Lady Dashwood.
Oh, no hugs, dear. I'm British. There'll be plenty of people rooting for you to fail.
Point number one, go home.
Get over yourself because I'm not going anywhere.
Amanda Bynes.
이런 배우인데 현재 근황을 전해왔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시죠.
So I saw a couple of stories online that say I have a new look, and I was never open about this before, but I actually had blepharoplasty surgery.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미국에서도 감당이 안 되는데 한국에서는 감당이 됩니까? 자, 이렇듯 미국은 현재 비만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가 비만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미국 사망 원인 일 위가 심장병, 심장마비입니다. 그렇기에 미국인 모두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한국의 미래입니다. 요즘 한국도 한식보다는 패스트푸드 음식 아니면 피자, 햄버거, 치킨 뭐 이런 거를 많이 드시는데 여러분도 조심해야 합니다. 미국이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저도 이십, 삼십 대에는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 그 결과 비만이 생기고 몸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요즘은 패스트푸드는 거의 안 먹습니다. 집에서 요리해 먹고 건강식으로 많이 바꿨죠. 여러분들도 모두 힘들더라도 건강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얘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